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제가 그동안 EV9을 기점으로 현대기아에서 구독 서비스를 시행할 것 같다고 몇 차례 말씀드려 왔었는데요. 자, 마침내 우려가 현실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오늘자 해외 매체에서 보도한 내용이고요. 해외 기사가 EV9의 모든 구독 서비스를 다루진 않고 있지만 현재까지 확정된 것으로 보이는 몇몇 옵션에 대한 구독에 대해서 최초로 다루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구독을 통해서 최대 100Nm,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10토크 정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디지털 패턴 라이트닝 그릴에 추가적인 패턴 제공을 구독을 통해서 한다고 하고요. RSPA2라고 불리는 자동주차 시스템, 그리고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와 OTT 관련 서비스 역시 구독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자, 먼저 토크 구독부터 보면 현재 이륜 기본 모델의 제로백은 9.4초로 알려져 있는데요. 자, 9초대 제로백의 전기차 마츠다의 MX-30 SUV가 9초대로 출시되었다가 해외에서 폭망했었죠. 자, 개인적으로는 9초대의 전기차, 아니 자동차를 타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도 나지 않는데요. 동급 내연기관의 경우 포드 익스플로러 2.3이 무려 2초나 빠른 7초대 제로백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주 큰 덩치 덕분에 실제 주행에서는 답답하게 느껴집니다. 자, 이륜 사시는 분들은 토크 업그레이드 무조건 하셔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기본형의 제로백이 9.4초 느려도 너무 느린 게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자, 다음은 디지털 패턴 라이트닝 그릴인데요. 기본 패턴 몇 가지는 탑재해주고 추가 패턴을 원할 시에 구입을 하면 되는 부분 같으니까 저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동주차 시스템 RSPA2도 자동주차 쓰다가 화병 날 뻔한 적이 많아가지고 직접 하는 것이 편하기 때문에 이것도 패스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음악 스트리밍과 OTT 구독 서비스인데요. 자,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구독이라고 하는 것이 스트리밍과 OTT 자체에 대한 구독인지 아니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내에서 해당 OTT 앱에 접근하는 것 자체에 대한 구독인지가 중요한데요. 자, 전자라면 기존의 넷플릭스나 유튜브 프리미엄 로그인만 하면 바로 이용이 가능하겠지만 일부 수입차에서 현재 적용 중인 해당 앱 자체에 대한 접근에 대한 구독이라면 일단 접근 구독을 해제하는데 1차적으로 비용을 지불하고요. 또 개별적으로 음악이나 OTT 서비스를 가입해야 하는 이중 비용이 나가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아무쪼록 전자였으면 좋겠는데요. 그러면 구독이라고 부르진 않았을 것 같기 때문에 기분이 쎄합니다. 자, 과연 그 범위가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적용되고 그 금액은 각각 얼마나 청구될지 매우 궁금해지는데요. 새로운 소식 나오는 대로 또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차쌈TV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